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대한조선이요, 이 장중에 11만 6,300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다시 한번 기록하면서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어제와 동일하게 지금 각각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한조선 이 심리적 변곡점에서의 수급 싸움이 격화되고 있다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말인 즉슨 지금 어제와 같은 패턴이죠. 이 신고가를 기록한 후에 급락, 그리고 나서 주가 회복. 자, 결과론적으로 지금 이 매수세와 매도세가 치열하게 이 맞붙는 가격대에 지금 진입을 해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 단기 박스권 상단을 돌파할지 돌파하지 않을지 여부가 핵심 관건이다 라는 건데요. 자, 그리고 오늘 지금 저가 얼마였나요? 자, 10만 3,500원이죠. 지금 이 10만 3,500원 구간을 어제에 이어서 자, 오늘도 이 지지에 성공을 하면서 앞으로 굉장히 강력한 이 단기 지지선은 자, 10만 3,500원 구간이다 라고 우리 주주분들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국내 주식시장 자, 주주분들 어떤가요? 지금 이 미국과 1,500억 달러 규모로 지금 조선협력 이 펀드를 조성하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로 연일 굉장히 뜨겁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대한조선 자, 역대급 재료들과 그리고 앞으로 대응 전략, 일정, 리스크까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우리가 이 대한조선의 주주라면 자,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자, 재료부터 좀 공유를 드릴 건데요. 자, 보세요. 지금 마스가 대응, 바이든 때 투자 타산지석, 조선사들 대미 프로젝트 기대 우려, 세계 최대 군함시장, K조선 기회, 망가진 인프라 재건, 막막한 현실, 자, 기업 직접 출혈 최소화해야 경계. 자, 이번에 이 미국과 자, 1,500억 달러, 자, 우리 돈 지금 약 209조 원이죠. 209조 원 규모의 이 조선 협력 펀드죠. 자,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이 될 텐데요. 지금 이 미국이 전 세계적으로 최대 군함 시장이다라는 걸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 미국 시장에 진출할 기회가 생겼다라는 건데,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목표가 주주분들 뭔가요? 이 미국 조선업 인프라 재건, 자, 그리고 지금 군함, 상선 건조, 자, MRO 서비스, 이 유지 보수 운영, 자, MRO 서비스 제공인데, 자, 지금 우리나라가 이걸 포함해서 지금 3,500억 달러 규모로 자, 미국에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이 미국 측에 제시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기존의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을 이제 15%로 낮추는 성과까지 이번에 정부에서 거뒀는데요. 자, 더불어서 지금 미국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자, 진입 장벽까지도 다소 완화가 되었단 말이에요. 자, 기존에는 어땠나요? 지금 이 존스법에 의해서 미국 시장 진출이 그동안 막혀왔었죠. 그런데 지금 이번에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통해서요, 이 K조선이 앞으로 미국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을 자, 어떻게 늘렸어요? 배가로 늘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해군이 어떤가요? 자, 향후 우리가 30년간 364척이라는 이 함정을 건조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 조선사들 어때요? 대규모 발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대규모 발주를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대한조선은 이 군함과 상선, 그리고 지금 탱커, LNG 운반선까지 이 선반 건조를 전문으로 하는 조선사죠. 그래서 지금 이 기사에서 다루는 마스가 프로젝트가 뭔가요? 자, 미국의 이 군함, 상선, 이 조선, 자, 인프라 재건과 관련된 이 대규모 프로젝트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 미국 해군이 자, 함정 364척 건조 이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대한조선의 주요 이 생산 품목이라 불리는 자, 군함 특수선과 정확하게 뭐 하고 있어요? 맞물렸단 말이에요. 맞물렸어요. 그래서 그동안은 이 존스법에 의해서 미국 시장에 진입을 하지 못했는데, 자, 이번 마스가 프로젝트가 차질 없이 자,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요, 지금 한국 조선사들 어떻게 되겠어요? 자, 미국 해군 그리고 이 상선 시장에 직접 진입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이 대한조선은 자, 어때요? 이 중형 조선소죠. 중형 조선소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군함 그리고 특수선 분야 경쟁력이 굉장히 강하게 갖춰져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수혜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비단 대한조선뿐만 아니라 지금 이 조선업계, 자, 어떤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지금 HD 한국조선해양이죠. 그리고 한화오션, 자, 한국조선해양, 그 다음에 이 한화오션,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은 이미 자, 전담 TF를 구성할 계획 가지고 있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군함 그리고 특수선 분야 자, 강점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국내 조선업계의 대형 수주할 수 있는 기회까지 생기면서 지금 더군다나 지금 미국 시장 개방은 자, 뭐예요? 사실상 최초란 말이에요. 사실상 최초기 때문에 자, 앞으로 신규 수요까지도 확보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대한조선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어떠한 대응 전략과 그리고 숙지하고 있어야 될 리스크가 뭐냐라고 하신다면, 자, 보세요. 자, 차트를 보면서 좀 부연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자, 우리가 내일장에서도 다시 한번 이 11만 6,300원이라는 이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어때요? 상승 추세 지속될 가능성 여전히 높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추세 추종이 가능한 구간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리고 지금 오늘장을 포함해서 이 내일장도 종가가 자, 지금 11만 2천 원 이상 마감이 지속된다라고 하면요. 자, 여기서 안전하게 한번 익절하시고 다시 한번 이 재매수 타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장과 내일장 종가가 11만 2천 원 이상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 목표가 얼마까지 설정할 수 있어요? 자, 11만 7천 원까지도 우리가 목표가 자유롭게 설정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대한조선 언제 들어가야 되나, 지금 들어가야 되나, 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리가 11만 6,300원을 돌파하고 나서 자, 주가 눌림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자, 우리 고점에서 뭐예요? 자, 돌파 매매가 가능합니다. 자, 고점에서 돌파 매매가 가능해요. 자, 여기서 그래서 이 단기적인 손절 라인 명확히 설정해 주신다는 전제하에 자, 고점에서 돌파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대한조선 자, 어땠나요? 지금 다시 한번 이 신고가 기록하면서 이 장중에 이 앞으로 변동성이 확대될 거다라는 것을 예견하는 이 양봉을 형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단기 수급이 굉장히 과열되고 있음을 지금 의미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10만 3,500원, 자, 오늘 저가였던 이 10만 3,500원의 이 이틀간 지지 성공. 자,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반등으로 오늘 장을 마감을 할 수 있다라는 건 이 추세가 지속될 수 있는 기대감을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앞으로 대한조선 가장 중요한 건 자, 뭐예요? 앞으로 주주분들 대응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숙지하고 있어야 될 이 리스크 파악. 자, 그리고 남아있는 이 마스카 프로젝트 관련한 재료, 그리고 빼곡한 일정 파악까지, 자, 우리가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대한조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자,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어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해 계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시나요? 자, 상단에 제 번호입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대한이라고 문자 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대한이라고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지금 대한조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대한조선 앞으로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릴 건데, 자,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예정이에요. 자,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안내 드리며 왜 중요한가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대한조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우리가 앞으로 이 상승 파동 더욱더 제대로 느끼실 수 있도록, 자, 앞으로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릴 테니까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대한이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자, 타점 타이밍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뭔가요? 자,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뭐 하고 있다고요? 자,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하시지 않았다면, 자, 문자 한 통으로 꼭 빠르게 입장하셔서 지금 대한조선 앞으로 우리가 11만 7천 원 그리고 20만 원까지 꼭 같이 대응하셔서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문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자, 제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자, 파란색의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자, 파란색의 링크가 한 가지 나오는데, 자, 이 링크를 클릭하면 뭐예요? 자, 상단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자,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자, 대한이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안녕하세요 주식9단 김대표입니다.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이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자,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대한이라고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 핸드폰으로 보다 편리하게 문자 보내시라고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영상 하단에 링크 꼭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자, 이 핸드폰으로밖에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TV나 내지는 컴퓨터로 영상을 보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자, 핸드폰 얼른 챙기셔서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 글자를 누르세요. 자, 더보기 글자를 누르시면 자, 이 링크 나옵니다. 자, 링크 클릭하셔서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대한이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지금 대한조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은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